아까 <laughs> 저희끼리 슬쩍 얘기를 해보았는데
네. 네.
어, 네 명이 단체로 청순한 <laughs> 청순하게
오마이걸 후배님들처럼.
분들처럼
네.
오마이걸 분들처럼. 네.
오마이걸 분들처럼 하는 건 어떨까?
아, 청순하게.
그러면 굉장히 웃길 거라고 호랭이 오빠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저희 생각에도 웃길 것 같아서
네.
청순 버전 내일에
내일해를 복고 버전에서 청순 버전으로 하는 모습을 어, 일 위를 한다면 공개를 하겠다.
네. 네.
네. <laughs> 어, 많이 지금 하니 양만 네 하신 거 동의하시는 거.
저는 너무 동의해요.
어, 동의해요. 네.
네. 저는 원래 청순한 컨셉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정화는 평소에 이제 하고 싶었던 컨셉이기 때문에.
네네.
뭐 테니스 스커트 이런 것도 입고 싶고요. 저는 너무 하고 싶거든요.
너무 하고 싶다, 혜린 양은.
근데 호랭이 오빠가 웃길 거라고 한 이유는 제 생각엔 이쪽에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laughs> 아,
아, 저도요.
약간 예.
청순이.
엘리 언니가 테니스 스커트를 입고
어.
입고 랩을 하는 그런
양갈래 머리를 하는 모습 굉장히 기대가
아, 저도 보고
모습을
되네요.
싶네요. 네.
네.
아.
기대돼요.
네, 모든 분들이 동의하셨고 이제 에리 양만 동의하면 동, 동의하면 진행.
음, 동의가 아니라 과반수여서 동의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 자리에서 거절할 수가 없네.
네. <laughs> 네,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의 응원 또 막 방송이 또 일 위가 되는 그날까지 또 열심히 활동을 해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